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회사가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이윤 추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혼자 살 수 없는 세상이잖아요. 저희가 만든 제품들을 통해서 필요한 사람들한테 기부도 되고, 구매하기 좀 힘드신 분들이 씀으로 인해서 조금 삶이 좀 질이 좀 좋아지고 생활이 좀 여유를 찾을 수 있을 수 있다고 한다면 삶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걸 계속 놓지 못하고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재미난나무 대표 이성민이라고 합니다. 재미라는 게 그냥 재미를 추구한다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물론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한데, 다시 제자에 어루만질미라는 한자 뜻풀이로 하면 다시 어루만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은 폐목재나 좀 버려지는 나무들을 좀 재활용해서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유통하는 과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대를 졸업을 하고, 근데 미대 다니면서도 좀 남들하고 좀 특화를 시켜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만들기 위주로 많이 했었거든요. 회화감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자연스럽게 졸업을 하면서 저는 이제 친환경 목재를 다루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던 개인 공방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작은 에피소드긴 한데요. 제가 행복창작소라는 협동조합에서 잠깐 일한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좀 이렇게 폐목재, 버려져 있는 나무를 가지고 무대를 제작하고 하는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거 가구로 만들어도 되겠는데? 소품으로 만들어도 되겠는데? 왜냐면 질이 되게 좋은 나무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로 한번 아이템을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재활용 목재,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목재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서 공공물, 예를 들어 뭐 지난달에 뭐 벤치나 평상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뭐 제공하는 것도 있고요. 제품화까지는 조금 많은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연구 중이고, 그런 버려지는 나무들을 가지고 지역 주민들 혹은 나무를 만지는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하고 함께 약간 뭘 만들어내는 강좌, 강좌를 조금씩 조금씩 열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행복창작소 협동조합이라는 걸 하게 된 계기도 사회적 기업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회적 기업 안에서 하는 행위가 어떻게 보면은 이윤을 추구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를 통해서 좀 주변 사람들과 어떤 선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 그래서 좀 사회가 조금 좀 협동적인 거, 좀 사회 환원적인 거를 같이 추구하면서 이윤을 추구하는 거에 대한 내 매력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 이런 사업 방향이 저하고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사회적 기업 하는 게 맞겠다. 일단 제가 초, 초기에 했었, 했을 때 이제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이윤도 추구하기도 힘든데 거기에 사회적 가치까지 실현하는 게 쉽지 않을 거다. 저는 근데 그때는 이제 젊은 패기에 어? 하면 되죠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 그 말이 왜 그런지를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이윤 추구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모든 에너지를 쏟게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 와중에 또 사회적 가치를 가장 기본적이긴 하지만 그것까지 좀 같이 끌고 간다는 게 어, 생각보다 좀 많이 힘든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 조금 더 들기도 하고요. 그때하고는 지금은 조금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고 한다면 뭐 그냥 마냥 덤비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해 나갈 수 있을까, 또 이 관계를 어떻게 맺어 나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소통의 방식도 좀 많이 어, 늘었고요. 그리고 사회적 가치 추구하는 데 있어서도 그냥 맹목적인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어떤 걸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게 되는 좀 생각의 성장을 좀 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뿌듯한데요. 오래 안 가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뿌듯하고, 아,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욕망은 계속 가지고 있죠. 그래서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찌됐든 그분들이 저희 제품을 받았을 때 너무 좋아하고 아이처럼 좋아해 주시면은 그걸 계속 안 할 수 없게끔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활동을 하면 또 우리의 또 영향을 받은 또 어떤 기업이 또 그거를 영향을 받아서 그게 계속 퍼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거든요. 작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중에 이게 모이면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적인 걸 좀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그걸로 통해서 조금 많이 성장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사업을 접하게 됐고, 또 그걸 인해서 지금 여기까지 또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도 성장해 나갈 거기 때문에 동반자? 숙명과도 같은 어, 이념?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동반, 동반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선한 행위를 했을 때 돌아오는 그 행복감은 사실 어떤 돈으로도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이걸 계속 하게 되지 않나. 물론 힘듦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를 같이 조금 향유해 나가면 좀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계속 유지하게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